항셍 요새 라이브 방송 계속 하고 계신데 매매가 요즘 잘 되나 봐요.
네. 이 항셍이 제가 해보니까 그 전에 제가 항셍을 거래할 때 두려움이 있었어요. 진짜 솔직히 말해서 10시 반에 너무 빠른 거야, 이게 막. 그리고 11시까지 막 거래할 때 막 몇백만 원이 왔다 갔다 하니까, 그냥 항셍 할 때니까 이게 이거 진짜 위험하겠는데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했단 말이야. 근데 이 미니 항셍을 하면서부터 그런 게 좀 사라졌어요. 왜냐면 한 번에 움직일 수 있는 폭이 한 1,000달러 정도 돼. 좀 빨리 움직여도. 그러면 이게 1,000달러, 500에서 1,000달러면 한 10에서 20만 원 정도 선에서 움직인다 이거예요. 근데 이거를 좀 객관적으로 생각해 보기로 했어요. 이게 사람들이 두려워하는 이유나 이런 걸 내가 설명도 해봤지만 거래를 하면서 느낀 게 뭐냐면 300달러, 500달러, 1000달러 정도는 감수할 수 있어요. 나도 감수할 수 있고 방송을 보는 사람들도 여유 있게 감수를 할 수 있더라고. 왜냐면 이 미니항셍 한 계약으로 했을 때 500에서 1000달러 정도를 돈을 따져서 얘기했을 때 한 8만 원에서 15만 원, 16만 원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면 400만 원으로 하는 거니까 2%에서 4%예요. 주식으로 따졌을 때. 그러니까 주식으로 내가 아침에 단타 칠 때 3%에서 5% 먹자고 단타를 치는 거니까 그런 거 있잖아요. 자기가 돈이 2천만 원, 3천만 원 있는 사람이 종목당 500만 원 들어가갖고 2% 먹기, 3% 먹기 이런 단타 치잖아. 딱 그거야, 딱 그거. 그러니까 이게 그렇게 생각한 뒤로부터 마음이 편해졌어. 그러니까 너무 안전하게 이렇게 계속 강의를 했었는데 10,000원 먹기, 2만 원 먹기, 3만 원 먹기 해서 5만 원 먹자, 10만 원 먹자 이게 주였는데 이 항셍을 하는 거는 이렇게 그 전에 우리가 얘기했듯이 직장인들이 저녁에 소액을 벌자 해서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항셍은 예를 들어서 낮에 전업적으로 하는 그 주부님들이라든가 낮에 시간이 여유가 되시는 분들이라든가 일을 안 하시는 분들이라든가 그런 분들이 주로 한단 말이야. 그러면은 한 1,000만 원 정도 넣어놓고 생각한다고 생각을 했을 때 미니항셍 한두 계약 해갖고 1,000만 원 정도 넣어놨을 때 하루에 10에서 20만 원 정도가 왔다 갔다 하는 건 충분히 감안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매매를 하면 되겠다라고 마음을 먹었어. 그랬더니 그리고 공개방송을 하다 보니까 이게 사람들한테 두 계약 한다고 해서 뭐 특별히 문제가 되는 것도 아니고 자연스러워. 지금 되게 자연스럽거든요. 갖고 연속 지금 생방 중에 거의 1,000달러 이상씩 먹었고 10만 원, 20만 원씩 먹다 보니까 사람들도 되게 만족해 하고 그 뭐 쓰잘데기 없는 자리에서 손절을 하거나 그런 게 없으니까 전반적으로 안정적으로 한다고 다들 보는 거죠. 그걸 직접적으로 봤으니까. 하고 지금 2, 3 정도 생방을 해본 결과 이 정도면 항생을 같이 하는 데에도 무리 없지 않나. 그리고 10시 반에서 11시에 움직인다고 해서 그게 너무 부담되게 움직이는 것처럼 느껴지지도 않아요. 근데 그냥 항생이면 진짜 부담돼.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 돈이 많아서 항생을 하시는 건 상관없는데 저한테 이제 리딩 가입을 하거나 이제 저랑 같이 하시는 분들은 그냥 미니 항생 한두 계약 정도 한다고 생각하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이거보다 더 크면 부담돼요. 자기도 부담되고 서로가 부담되는 그런 게 있어. 그리고 실력이 좀 좋아지면 하세요. 그리고 저에 대한 검증도 더 많이 하시고 하셨으면 좋겠고, 이 항생이 재밌어요. 잘 맞아. 왜 잘 맞는가 내가 또 생각해봤더니 이게 나스닥이랑 다르게 좀 깔끔해. 뭐가 깔끔하냐면 아, 오늘이 상방이냐 하방이냐가 거의 명확하게 나와. 오늘은 상방으로 간다. 오늘은 하방으로 간다. 그러니까 뭐 일봉 자체가 하방으로 간다 이게 아니라 지금 여기에서 10시 반부터 11시까지는 하방이다. 그 다음에 이제 움직임에 봐서 이제 결정을 하겠지만 이 텀이 10분, 20분 정도의 텀이 상방으로 갈 때, 하방으로 갈 때가 명확하게 나와. 그래서 좀 더 쉽고 자연스럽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진짜 편합니다. 그래서 항생은 뭐 실시간 많이 보시고 수익 다 나와 있는 거니까 직접적으로 한 거고, 그러니까 그거 보시고 결정하시고, 저녁에 나스닥에 대한 얘기를 하고 싶어요. 이 나스닥은 지금 조금 어려움이 있어. 어떤 어려움이 있냐면 하방인지 상방인지에 대한 결정이 모호해. 그러니까 시작해서 하방으로 막 가다가도 갑자기 턴해서 상방으로 계속 끌어주고, 상방으로 가다가도 갑자기 하방으로 턴해서 떨어지고. 근데 이게 지금 거의 최고점에서 놀고 있는 이 나스닥의 특징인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원래 나스닥 하면 10달러, 20달러 먹기에 대한 단타를 쳤잖아요. 그 경계가 좀 모호해지고 있어요. 그래서 요즘에 회원님들한테도 말해서 조금 여유 있게 하자. 그러니까 10에서 20달러 뿐만 아니라 좀 더 먹을 수 있는 자리는 더 먹고 좀 더 이렇게 해서 매매를 하는 거 어떠냐 이렇게 해가지고 권유를 하고 있죠. 여기서 사서 여기 10에서 20달러 자리에 익절하실 분들 익절하고 더 볼 사람들은 손해가 나더라도 여기까지는 보자. 그리고 이제 그건 각자 판단이니까 이렇게 해서 하는 걸로 하고 있어요. 그거는 지금 나스닥 장세 자체가 박스가 잘 안 나오고 이 어거지로 끌고 가는 이 계단식의 상승이 많이 나온다는 거야. 하락이나. 하락할 때도 one way로 떨어지는 거나 one way 박스, one way 박스 이런 게 아니라 떨어지다가도 계속 조정을 받으면서 떨어지고 하니까 위험 부담이 좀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많이 바꿔나가면서 대응을 하고 있으니까 그렇게 아시고, 여러분들이 한 가지 주의사항이라고 한다는 건 지금 나스닥 이렇게 많이 올라왔는데 솔직히 말해서 여러분들 옛날부터 홀딩해갖고 매수 들고 계속 갖고 가시는 분 없잖아요. 그죠? 그리고 앞으로 계속 하락을 한다고 한들 매도를 사가지고 계속 들고 갈 거예요? 아니잖아. 그죠? 그거 왜 그러냐면 이게 파동이 계속 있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차피 우리는 그렇게까지 길게 며칠씩 들고 갈 수 있는 장세를 하지 않으니까 지금 이 하락이냐 상승이냐에 너무 무게를 안 뒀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뭐 오늘도 상승이네, 너무 많이 올랐네, 그럼 내일 매도 나오겠지, 지금부터 매도네, 막 이렇게 하지 말고 그냥 보이는 대로 이 지지 저항을 이용해서 지지를 해주고 반등이 나오면 그냥 매수를 하고, 저항이 나와서 저항에서 떨어지기 시작하면 매도를 해서 요 안에서 자리를 잡아서 매매를 했으면 좋겠다는 겁니다. 항셍에 대한 그 매매를 하면서 이번에 많이 바뀌었어요. 나스닥에 대한 매매 생각이. 왜냐면 항셍을 이렇게 좀 여유 있게 하다 보니까 나스닥에서 이렇게 수익을 내는 것들이 회원님들이 수익 내고 나고 수익 내고 나와서 크게 먹는 자리들이 왔을 때 너무 아쉬워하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새로 교육을 해서 진행할 거니까 많이 보시고, 앞으로 이 방법론에 대해서도 계속 얘기를 해줄 거예요. 나스닥에 대해서 오늘 영상에서도 많이 찍었지만 하락하는 기조, 하락하는 방법에 대해서 하락할 때의 모습들 여러 가지들이나 이런 것도 많이 남겨드리고, 결과적으로 제가 뭐 실력은 그 실시간으로 방송을 보면 다 인증하듯이 어느 정도 기본적으로 수익이 나잖아요. 그러니까 이 수익 나는 거 이 토대 안에서 여러분들이 잘 대응을 할 수 있는 자리를 만들어 볼 테니까 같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에 요즘에 너무 그 공부하는 영상보다 이 상승할 거야 하락할 거야 라는 영상의 조회수가 훨씬 올라가고 있어요. 그거는 여러분들이 지금 약간 쏠리고 있거든. 불타고 있거든. 근데 우리의 기본적인 모토, 공부를 해서 만들어 가자가 기본적인 거니까, 항셍도 마찬가지로 내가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건 위아래의 고점과 저점을 이용해서 지지와 저항을 이용해서 수익을 내는 것처럼 거기에 맞춰서 여러분들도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하락으로 간다고 해서 무조건 하락, 상승으로 간다고 무조건 상승하지 말고 보이는 대로 움직임대로 이해해서 인정하고 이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자기가 공부한 내용, 뭐가 오르니까 이렇게 더 오르겠지, 얘가 오르니까 얘가 더 오르겠지, 이런 것보다 눈에 보이는 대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해선천재동하였어요. 다들 화이팅입니다.